이번에 해볼 게임은 입양하세요라는 게임인데 전 아기로 할게요. 그래서 가족을 구하는 게임인데 오늘 오 작은 선물 줬다. 제가 이렇게 옷장도 예쁘게 해놨고 고급 장난감 옷도 다 갈아입었고 제가 펫도 거의 다 어 그래도 그래도 아마 열두 개 모았거든요. 어, 이것도 모았고 유모차도 음식, 음식은 이렇게, 차량은 서핑보드, 장난감은 이렇게, 전설 아이템은 안 나왔고요. 계속해서 깔 때마다 신문지랑 뭐 이런 것들 스카이콩콩은 제가 구입해서 샀거든요. 일단은 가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브이, 가족 없는 아이, 가족 없는 아이, 가족 없는 아이, 없는 아이. 제가 육백 원, 육백 원이 있거든요. 근데 집 변경 안 할래요. 샤워하고 싶어요. 일단은 가족을 만들어야 돼요. 일단은 앉아서 생각하자. 어, 콩자님 재밌는데 나중에 볼게요. 누가, 누가 저를 키워주세요. 키워주세요. 가족이 없어요. 저를 누가, 저를 누가 저를 키워주세요. 가족이 없어요. <laughs> 누가 저를 키워주세요. 어? 왜 내 경찰 블루가 내 친구가 있었네? 고맙습니다. 친구야, 너가 나를, 너가 나를 했구나. 어, 어. 가족이 생겼다. 블루의, 블루의 아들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아, 렉 걸린다. 큰일 났네, 이거. 닌자 원숭이. 아, 이거, 이거. 하이. 드디어 가족을 만들었어. 나도 가족을 만들었다구. 나, 나 지금 영상 찍는 중. 나 지금 영상 찍는 중. 몰랐지?
몰라. 너희 집은 아파트네. 와, 백이십사 일이나 했다고요? <gasps> 엄청 많이 했네. 너 경찰 코끼리까지 있니? 나 지, 나 지금 나와? 어, 다 나오고 있, 어, 나오고 있어. 나오고 있어. 별로야. 히히히히히. 어, 너하고 있어, 블루야. 너랑 나만. 너랑 나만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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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있잖아. 있으니까, 지금 집에 있으니까 너랑, 너랑 나만 있어. 너만, 너랑 나만 나와. 지금 집에 있으니까 너랑 나만 나와. 어, 저기 비밀 통로도 있네. 아, 아! 저거 위험할 것 같아. 저거 위험해. 저거 위험해. 저건 미, 저건 위험해. 미끄럼틀은. 틀은 다른 걸로 만들어. 다른 걸로 만들어주세요. 다른 걸로 만들어줘. 안전하게 공사해야겠다. 다른 걸로 바, 만들어줘. 어, 해거지 나타났다. 해거지네? 누구지? 해거지네? 해거지인데 왜 저거 날타 있어? 해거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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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누구야? 문 잠궈! 문 잠궈! 문 잠궈! 누구야, 너? 그리고 넌 또 뭐야, 이 녀석이. 안녕, 친구야. 천사야. 천사? 나도, 나도, 나도 몰라. 나도 몰라. 그리고 너는 해거지 누구세요? 해거지님, 거지님, 누구예요? 정체를 밝혀! 해거지님, 누구예요? 정, 정체를 밝혀. 부자 대결. 정체를 밝혀. 문 잠궈! 뭐야.
빨리, 문 잠궈, 빨리. 문 잠궈, 블루야, 빨리. 꿀 좋다. 꿀 좋다. 꿀 좋다. <laughs> 아, 물 좀 주라. 주라. 물이 떨어졌어. 나 물 좀 주라. 물이 떨어졌어. 물이지. 와, 초대형 티비로 샀네? 티비 바꿨음? 바꿨음? 커피 먹을래. 커피 먹을래. 커피 줘! 커피 먹을래, 줘! 아, 안 바꾸는 거래요. 너 돈 떨어짐? 너 돈 떨어짐? 아니, 누가 자꾸자꾸 나한테 순간이동하는 거야. 으아. 끼야! 끼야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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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반대로 가도 되는데. 근데 막혀, 음, 못 봤어. 못 봤어. 커피나 한 잔 마셔야지. 아, 맛있다. 다시 또 먹을래. 또 먹을래. 또 먹을래. 아, 이제 배불러. 커피 다, 이거 다 채우자. 사실 물 있는데 떨어진 척 하는 거예요. 어차피 커피도 맨날 이렇게 먹어줘야 되지. 좀, 좀. 나 이제 잘게. 나 잘게. 나 잘게. 음, 아, 누가 내가 유튜버인지 친구 요청했네. 하지만 친구 요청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, 왜냐면 친구들이 자꾸 저한테 들어와가지고 할 수 없이 못, 못 받고 있어요. 유튜버들도 다 마찬가지인데. 이거 위험할 것 같아. 미끄럼틀 다른 걸로 바꿔. 다른, 다른 걸로 바꿔. 미끄럼틀 다른 걸로 바꿔. 바꾸라고. 오, 안 떨어지게. 오, 너, 너, 너 생각보다 머리 좋은데? 오, 오, 머리 좋은데? 좋은디? 오, 머리 좋은디? 안 떨어지게. 안 떨어지게 창문 만들었음. 만들었음. 한번 타볼까? 우후! 아! 음, <laughs> 이게 안전하지가 않아. 이게 안전하지가 않아. 이게 안전하지가, 이게 안전하지가 않아. 생각보다 좋은데? 생각보다 좋아. 좋, 생각, 생각보다 좀 좋아. 오, 천사네. 거기 너. 왜요? 우후! 오, 이게 좀 좋은데? 아이고, 아이고, 아! 님, 아. 너 가면 나랑, 너 가면 나랑. 네. 뭐요? 미끄럼틀 한번 다, 타, 더 타볼까? 우후! 아! 아이고, 아이고. 그래도 좀 머리가 아프긴 하지만 재밌어요. 다시 한번 타볼게. 이번에는, 어, 얘를, 얘를 한번 시켜볼까? 얘로, 이게 베이비로, 이걸로 하면 오! 서딩이 없애고. 님이랑 가면 뭐요? 님이랑 가면 뭐요? 못 봤음. 뭐야 이거. 내 손에 자국 났네. 나갔어요. <laughs> 나가세요. 얜 내 친구인데. 얜 내 친구인데. 친구인데. 나가라니. 얜 내 친구인데 나가라니. 너, 너 화나니? 오, 이렇게 벽, 벽 뛰어넘을 수 있어. 오. 아야, 미안해. 내가 가족 초대해줄게. 합류했다, 예. 우리는 가족. 우리는 가족.